화폐 거래소에서. 와, 골드 왜 이리 올랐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현질을 해서 페온을 사는 게 정답인 걸로 보이거든, 내 눈에는 지금. 아, 이거? 아, 이건 안 된대. <laughs> 아, 이건 안 된대잖아. 이건. 아, 성장 크리스탈이라는 것도 있어요? 55,000원에 2,600개 주는 게 있다고? 지금 이거? 내 눈에 보이는 거? 이거 아니라고? 이거 맞다는데? 이거, 아, 주황색이라고요? 누구 말이 맞는 거야? 이거 맞다잖아. 이거 맞대. <laughs> 아니, 이거. 나 산 적이 없으니까. 아이, 참네. 여러분들은 이미 다 사서 이거 못 사는 거잖아. 알았어, 알았어. 아이, 뭔 얘긴가 했네. 아, 난 저걸 다 사서 살 게 없어서 캐릭별로 산 거예요? <laughs> 자랑이다. 아, 이거 등록해야 돼? 아, 나 심지어 체크카드 새로 와가지고. 아, 조바씨 기다려봐요. 아, 오케이. 가져왔어. 투자해야지, 투자해야지. 조바씨 내려봐요. 이거 먹어봐요. 별로죠? <laughs> 아, 이게 다 이거 클릭으로 해야 되네, 이거. 자, 이게 클릭이야. 카드 별칭이 뭐야? 다음 달에 나에게. <laughs> 미래에서 기다릴게. 지금 이거 사는 게 문제가 아니라 돌을 잘 뽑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아이씨, 또 나오네. 가보자. 일단은 200개 살게요. 악세도 맞춰야 되니까. 뭐 돌을 뭐 3개만에 못 뽑겠지만. 아이씨, 또 나오네. 가자, 블레야. 너도 이제 돈 많이 벌어야 돼, 이제부터. 오늘 운 좋다 그래서 오늘 다 할 거예요. 돌맹이 파밍 가야죠, 이제. 생각해보니까 다른 애들이 가지고 있을 수도 있어. 나 파산하는 거 보고 싶어서 그래요? 나 누굴 바보로 하나. <laughs> 이미 망해본 사람이야. 기스바드. 야, 오늘을 위해 준비했나 보다. <laughs> 이 새끼 빈털털이잖아. 아, 내가 너한테 괜한 기대를 했구나. 미안하다. 솔직히 말하면 오늘 여기까지 할 생각 없었어요. 세팅하는 거 여러 번 나눠서 하면 좀 그렇잖아, 그지? 오늘 끝냅시다. 가자. 돌멩이 6개에서 승부를 봐야 돼요. 못해도 뭐 페온이 있으니까. 라는 마인드 말고 여기서 끝내자. 자, 세이브 하나 만들어 놓읍시다. 원한 돌대로 77 붙입니다. 갑시다. 조진 것 같은데? 아, 잠깐만. 10. 아, 오케이. 다음. 오케이. <laughs> 어? 아, 진짜 큰일 났네, 오늘. 와, 뭐지? 어? 가자. 괜찮아요. 오늘 운 제일 좋은 날이라 했어요, 저한테. 가자! 오케이! 잠깐만. 아, 이거 붙는데, 이거? 오케이. 45가 높은 거야, 지금. 그렇지. 35가 높은 거야, 지금. 괜찮아, 괜찮아. 당연히 여기지. 그렇지. 괜찮, 괜찮. 자, 밑에 하나 붙여서 실패하고, 여기 붙이고, 실패하고 붙이고. 오케이. 나이스. 아, 됐어, 됐어. 자, 하나 뽑았고. 자, 세이브 나왔어요. 이제 편하게 깎으면 됩니다. 남은 거. 갑니다. 실패하고, 히히. 속았지 새끼야. 마이크에다 대고 얘기하면 다 들리는 거 나도 알아. 멍청한 자식아. 거봐. 될 줄 알았어 이거. 이걸 더 어떻게 예쁘게 깎나. <laughs> 안 될 줄 알았는데. 그렇지. 달려 달려 달려. 오케이. 자, 다음 아드돌이 있었는데. 기습아드? 요거 한번 깎아보죠. 아, 조졌네 이미. 와, 씨. 세 개가 연달아 실패할 가능성은 있어. 오케이. 자, 아직 포기하지 마라. 끝난 거 아니다. 이제 끝났다. 아, 이제 끝났어요. <laughs> 자, 요거 가자. 오케이. 자, 가자. 10 나와라! 아, 좋았습니다. 자, 돌 껴주고. 아까 446돌이 나왔거든. 조지는 줄 알았어, 이거 나오고. <laughs> 이 캐릭터 망캐구나 생각했거든요. 이거 딱 깎는 순간. 아니었고요. 자, 그다음에 이제 팔찌 기분 좋게 깎으면 되고, 일단 특화 세기라도 가지고 있을까? <laughs> 자, 이제 기분 좋게 악세 맞추러 가면 됩니다. 아, 귀걸이 하나 치명이에요? 아드 3을 가도? 내가 버스트 몰라서 여쭤보는 거. 아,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못 살 것 같은데? 귀걸이 하나가 16만 골인데? <laughs> 직각 반지만 유물로 하는 건 진짜 추천한다. 여러 번 검색해볼게. 이래저래 볼게요, 지금. 그냥 고대 다 있는 게 좋아 보이지 않나라는 느낌. 이게 워낙에 이게 사람 눈을 신경을 써야 돼가지고. 나도 알아, 여러분들이 뭐 얘기해 주는지. 야, 나도 극특은 안 맞춰봐가지고 이렇게 비싼 줄 몰랐네. 엄청 비싸네. 아, 뭐야. 아, 이걸로 파는 거야? 아, 내가 잘못 생각했네. 이거 파는 줄 알았네. 이게 멍청한 소리 했네. 아, 명파를 팔아야 되나? 잠깐만. 뇌가 안 돌아가네. 이게 맞는 것 같다. 정파강 팔면 맛있긴 해요. 정파강? 아, 현재를 위해 미래를 파는 짓이라고. 명파도 똑같은 거 아니야? <laughs> 명파도. 명파가 나아요? 오케이, 오케이. 야, 씨, 이게 뭐라고 5시까지 이러고 있냐. 알았어, 알았어. 정파강 안 돼. 오케이, 오케이. 내가 이래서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하다는 거야. 아, 명파 진짜 엄청 싼데, 지금. 아, 진짜 미치겠네. 아, 존나 싸거든, 지금. 아, 이거 420원대 팔걸. 이 새끼, 이거. 진짜 이거 4달 모은 건데, <laughs> 아씨. 아쉬워. 잠깐만. 가격 한 번 더 보고 올게. 명파가 나는 부족하진 않아. 근데 이게 쌀 때 팔아서 내가 지금 기분이 안 좋은 거야, 지금. 예, 오래 참았거든요, 이거. 쌀 때 팔아서 속상한 거야. 아, 분명히 이거 오를 텐데. 아니야, 아니야. 지금 딱 지금 각인 맞추는 게 맞아. 각인 저거보다 싸질 순 없어. 100%야. 느낌이 와요. 요거면 돼. 요거면 돼. 아, 아쉽죠? 예. 아쉬워요. 그래도 뭐, 이왕 하는 거 지금 딱 맞춰놓으면 뭐, 좋으니까. 아, 지금 악세 뭐 하는 사람 없나 보다. 악세 하는 사람 없나 보다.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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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각인이 안 돼 있는데, 각인이 안 돼 있는데 그런 거 가는 거 나는 별로 안 좋아해. 내가 준비가 안 돼 있는 상태잖아. 그거는 싫어. 됐어, 사러 가자. 아, 괜찮아요. 예, 고맙습니다. 괜찮아. 이럴 때 쓰려고 모은 거지. 괜찮아요. 어차피 팔 거였어. 이게 잘한 거야. 잘한 거야. 잘한 거야. 오케이. 응원해주면 thank you. 오케이.
자, 주사위는 던져줬고 2490골 남았어요. 만약에 이걸 꼈는데 디버프가 있으면 그냥 조지는 거예요. <laughs> 와! 와! 해냈다! 근데 씨, 뭐지 이거? 정각. 아, 해냈다, 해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보시느라 고생하셨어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씨, 기나 길었다, 그죠? 아니, 진짜 느리다, 근데. 캐릭터. 어떡하냐, 이거. 팔찌 하나 맛만 보자고? 아, 이 사람들 진짜 왜 이러지? 아, 기다려봐요. 아, 진짜 내 살림 거덜낼라 그러네. <laughs> 기다려봐. 기분이다, 씨. 아, 원래 이런 거 진짜 안 하는데. 자, 전재산 털었다. 가자. 오늘의 최고 종착점은 어디인가? 가보자. 돈 많이 썼다. 그래도 행복하잖아, 그지? 어이, 행복하잖아. 자, 갑시다. 치명만 한번 뽑아봅시다. 어우, 쎄한데? 아이, 나가리 데스. 아, 이거 아깝다. 치명만 나와줬어도 썼는데. 까비. 지금 뜬 게 나온대? 체력도 175 더 높아. 나이스. 잠궈요? 아직 아니야. 잠글 정도는 아니고. 자, 그리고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여러분. 놀랍게도 30분 전에 이걸 돌아야 돼요. 지금까지 휴게 빠방하게 쌓여왔다. 갑시다. 자, 과연 이 친구는 저에게 이제 얼마만큼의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친구인지 한번 봅시다. 잠깐만, 잠깐만. 그렇지, 여기 가야지. 오케이. 잠깐만, 스킬! 조졌다! 야, 스킬 왜 이래? 에, 뭐야! 모르는 스킬들이야! 야, 어떻게든 스택 쌓아! 어떻게든 스택 쌓아봐! <laughs>